가자. 준비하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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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그래서 오늘의 게임 어 틀어드릴게요. 크로마 키고 하나 둘 셋 빰. 그리고 화면 바꾸고 빰. 됐다. 그리고 아, 다 되지 않았구나. 문 열어. 게, 게, 게임 켜줘. 켜주셨나요? 여보세요? 됐다. 아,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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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자, 오늘의 컨텐츠. 아, 이게 마우스가 <laughs> 따로 움직이네. 다른 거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잠깐만. 이따 마시자 이거 좀. Cheers. 덕, 더, 더, 더킹, 더킹 포스였구나 이름이. 하여튼 오늘 게임 이, 이름이 뭐예요 근데? 어? 잠깐, water watermelon 게임. 그, 그 뭐야 와, watermelon 수, 수박 수박 게임이래요. 뻔한 수박 게임인데 왜 가져왔냐? 저번에 행성 게임도 했었죠. 좀 약간 난이도 더 높은. 근데 나 수박 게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조금 차별점을 두려면 뭐가 있을까 싶어 찾아보다가 어 맞아요, 짭수박인데 그 그래픽이 어, 요런 단어 써서 미안한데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등신 같은 거야. 어? 야 이거다 싶어가지고 딱 들고 왔거든요. 사실은 그 봐봐, 잠깐만 내가 보여드릴게요. 녹화했지? 아, 녹화 안 하죠. 깜짝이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 맞아, 또 요 그리, 요 그래픽이 정확히 꽂혔습니다. 그래서 짭수박을 가져와 봤고요. 이렇게 약간 서브 방송 때 하려고. 무료고요. 이거가 요 그래 하찮은 그래픽 없어 보이는 그래픽 외에는 그렇게 차별점이 없다 하더라고. 요거랑 그리고 내가 또 고민했던 게임이 뭐 있냐? 찐목록에 있을 건데 아마. 이거 어디 갔냐? 게임? 아, 여기 있다. 오늘 할 게임을 아, 이호 짭수박이랑 요것 중에서 좀 요거는 사천오백 원짜리거든요? 조금 스케일도 있고 좀 다른가 봐. 근데 그래서 요것도 똑같은 수박 게임인데 요거랑 요 짭수박 중에 요 약간 하찮은 그래픽 게임 중에 고민을 하다가 짠! 요걸로 가져오게 됐고요. 한 잔 마시고 바로 출발하자. 다음 컨텐츠가 예정돼 있긴 한데 그 전에 이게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그러니까 지금 할 컨텐츠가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게 요 수박 게임을 가져와서 그런 거거든요. 어디에 얼마나 빨리 깰 수 있을지, 아니 그니까 깰 수는 있을지 한번 해봅시다. <laughs> 멀티플레이어 뭐야? 참가가 돼? 누구랑?
로비에 아무도 없는 거지? 사람이 없는 거지? 아니야, 괜찮아. 싱글 플레이로 바꿔줘요. 다시 시작. 그래서 뭘 할 거냐, 뭘 할 거냐고 하- 물어보신다면은 이 화면 좀 맞추고 요거 그냥 십 포인트짜리 수박 만드는 걸 목표로 하자. 가자. Let's go! 예! 오, 와우. 가자. 그러니까 벌써 오렌지가 오 포인트짜리가 나와줬고요. 그냥 기본 수박하고 요 그래픽 빼고는 차별점이 없대요. 그냥 그렇구나. 마침 딱 새벽, 새벽 두 시네요. 시간도 아기자기한 느낌의 시간이네. 크, 곱하기 삼. 좋아 좋아 좋아. 생각보다 좀 여기 한번 뭐 올라가면 들 떨어지는 느낌이다. 애들이 잘 안 구르는 그런 느낌이야. 이거 근데 벌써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 나도 가끔 지하철 같은 데 가면서 휴대폰으로 한단 말이야, 이런 거. 내가 또 이게 또 경력자라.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깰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밀어주고, 그렇죠. 뭐가 하나 만들어졌죠. 지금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오 분 뒤 중간 광고가 시작되는 건 별로 깔끔하지 않아요, 이 쓰레기들아. 에이, 그지 깽깽이들. 욕하다 정지당하면요? 그럼 아프리카로 가지 뭐. 이미 동출을 하고 있긴 한데요. 하여튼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느 정도 됐죠? 얘가 여기 가는 게 맞아요. 나 이거 생각보다 금방 끝나겠는데? 이 단계 수박 게임? 그는 곧 그 말을 후회하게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여, 아씨. 아직 괜찮아요. 나 할 수 있는 사람. 사과다. 사과는 생각보다 잘 나오는구나. 아, 얘가 절로 가면 안 되거든 근데? 아이 더럽게. 어, 됐다. 아니 이거 창모드 없냐? 좀 불편한데? 아 진짜. 아, 됐다. 창모드 하지 마라. 아, 자, 좀 맞춰봐. 안 돼? 창모드? 그럼 또 화면 내가 어, 오, 편, 이건 편하다. 아니네, 안 편하네. 이렇게 맞춰야 돼 또? 아씨, 화면 좀 맞추고 갈게요. 됐다. 가자. 됐나? 화면이 밑에가 좀 잘렸죠? 이거 생각보다 잘 맞네? 딱딱 들어맞네 화면이? 됐죠? 어, 문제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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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창모드로 다시 바꿨고요. 브금이 진짜 미친듯이 짝. 잠깐만, 나 이거 어? 기다려봐. 나 뭐 잘못 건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잘못 건드렸다. 이거 기다려봐. 잠깐만요. 이게 아니구나. 아, 이거 말고.
이제 좀 들릴 거예요. 내가 착각했네. 어, 미안합니다. 브금이 거의 안 들려서 없는 줄 알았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칠 데시벨로 설, 일 데시벨도 되게 크거든? 칠 데시벨로 설정해야 될 거를 마이너스 칠로 설정해놨었어가지고 그래서 안 들린 점. 칠, 칠, 칠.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고. 아, 뭐 브금이 딱히 중요하진 않아요. 드, 들리다시피 약간 살, 살짝 들릴 건데 그렇게 막 그거 있는 브금도 아니어서 이게 무슨 노래인데 요런 느낌의 브금이라 딱히 의미도 없고. 지금 팔 포인트짜리까지 됐죠. 내 목표는 십 포인트고. 금방 하고는데? 아니, 이건 flag가 아니야. 팩트야. 그지? 과연? 과연 뭐였지? 더빙 뭐 어디 채널에 있던 목소리인데? 어, 맞아요. 무슨 그래? 하는 마왕이랑. 근데 근데 이게 뭐라고 <laughs> 그러게, 그러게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집중하고 있냐 이거 하면서. 아직 망하지 않았어. 그런 flag 좋지 않. 봐봐, 안 망했잖아. 아직은 괜찮아요. 이게 은근 머리 쓰는 게임이야. 이게 수학이 별거 없어 보여도 얘를 여기다 놓으면 제가 절로 가서 저게 되겠다. 약간 요런 머리를 쓰면서 딱 여기까지네요. 그렇지만 나는 이겨낼 수 있어요. 빠람빰빠라라란 따란 따란. 아까 얘기했었던 최악의 엔딩 난 게임, 게임이란다. 청, 청춘 만화가 아니잖아. 소년 만화죠? 따란 따라란 따라라란 뚜라란 빠란 빠라란. 브금 하나는 그래도 인정하잖아. 이게 뭐야? 맞아, 브금 하나는 인정해야지. 한 잔에 뭐가 싹 사라졌다. 아 미친, 내 것까지 없애버리. 이씨, 그지 같은 체리가. <laughs> 어? 그러게요. 요런 기술 그것도 있네. 아, 이거 사라졌다. 잠깐만, 이거 사라지면 안 되지. 됐다. 이거 잠깐만 창. 아, 내가 방송하면서 보는 창이 따로 있는데 거기, 거기 안 보여가지고. 응, 됐다. 근데 마우스 가는 대로 그대로 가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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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게? 왜 팡팡 쏴죠 방금? 뭔가 팡 내리 찍었는데?
아, 근데 그 아까 아니 근데 나 그걸 할 생각이 아닌데 이거. 나 이거 그냥 수박 한번 만들어보고 다 끝날라 그러는 건데 십 포인트가 아니라. 이게 뭐야? 야, 일, 이, 삼 번이 그게 있네. 오, 아, 점수 쓰면은 이거 하나씩 없애준다고. 이거 기술도 있었구나. 그렇네요. 이 밑에가 기술이야. 일 업 하면 어떻게 되는데? 아, 요렇게 이거 일 번 하면 어떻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뭐야? 어? 몰라, 하여튼 그냥 스킬인가봐요. 오십 포인트짜리 한번 써볼까? 없어진 것 같은데 하나가. 젠장, 잘 돈 나는 것 같은데? 그럼 일 번하고 이렇게 하면? 야, 한 번씩 흔드는 거 이렇게. 이거 생각보다 금방 가겠는데 이 수, 꼬작이 수박이 목표면은? 그렇게 오래 걸릴 게 없다 이거. 그죠? 음. 이게 점수가 목표야. 뭐 막 만점이 목표고 그러면 꽤, 꽤 걸리겠지만 한참 몇 시간. 아니면 근데 이거 우리 오래 했어요 나름. 지금 녹화된 게 십 분 정도인데 뭐 멘트 치고 이렇게 좀 살짝 한 오 분 정도 치고 그러잖아요? 그거 빼면 한 오 분 정도 했네요. 대단 굉장한걸? 아닐 수도 있고. 그럼 그냥 이거 이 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점수가 떨어지는 대신에 이러면은 그냥 아, 잘못 눌렀다. 이거 이거 이걸라 그랬는데. 어, 됐다. 수박. <laughs> 어? 네. <laughs> 수박 됐다. 수박 십 포인트 만들었다. 예! 끝난 거 끝나 끝 미안하지만 끝났어요. 수박이 만두 완성됐기 때문에. 이게 무슨 게임이고. 아, 이거는 수박을 만들어야 되는 게임이 아니라 점수 그냥 목표 도달하는 컨텐츠로 잡았었어야 되는데. 그렇네. leaderboard도 있고 이거는 순위가 없어? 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이거는 점수 도달로 잡았었어야 되네 컨텐츠를. 근데 뭐 내가 잡았던 컨텐츠는 수박 만들기고 이따 싹 없애봐. 여기 옆에 있는 것들. 수박이라는 거 만들어 봤으니까 저는 그냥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재밌었고요. 그럼 빈바 짝 녹화 종료.
안녕, 잘 가요.
호호 빰.